Good morning. 비가 멈춘 줄 알았더니 아침에 좀 오는데 또 비가 또 조금 오더라고요. 지금은 또 좀 그쳤습니다. 하, 너무 행복합니다. 아침에 이렇게 걸으면서 유튜브에서 때에 따라서는 음악을 듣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경제학 강의를 듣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명언들을 듣기도 하고, 어, 너무 좋습니다. 저는 아, 오늘도 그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걸어가면서, 야, 자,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이 라이 족장이 <laughs> 아침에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뭐 길 때는 막 사십 분도 확 뭐라고 뭐라고 떠들잖아요. 제가 제일 잘하는 게 뭐예요? 제일 잘하는 게 주제 파악 잘하잖아요, 제가. <laughs> 아, 진짜 나 주제 파악 잘해. 아, 잘한다고 하지만 또 가끔은 또 못할 때도 있어요. 하, 내가 내 자신이 이렇게 하는 말을 삼자적인 입장에서 이렇게 들어보면 어떤 날은 아, 정말 뭐 백 번 중에 하루 이틀 정도는 와, 저거는 관점이 새롭다, 어, 신선해, 이런 말도 있어요. 드물게 드물게 있어. 근데 그건 이제 드물게 있는 거고, 대부분은 그냥 뭐 뻔한 얘기야, 뻔한 얘기. 그 얘기가 그 얘기야. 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 명 이상의 그 구독자분들께서 그거를 봐주신다고요. 그리고 또 뭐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또 뭐 인생 명언입니다서부터 뭐 이런 이야기. 하, 참 신기하다. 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런데 있잖아요. 제가 그랬잖아요. 저는 주제 파악을 잘한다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댓글을 다시는 분이 영악해! <laughs> 영악한 분이야. 아, 제가 오늘 얘기해 볼게요. 사람들은 있잖아요. 사람들은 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하는 일 또는 뭐 심지어 뭐 내가 헤어스타일을 바꿨다 그러면 이런 어떤 자기 뭐 스타일의 변화, 하여간 뭔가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기를 다들 바래. 물론 좋은, 좋은 점에 대해서만, 나쁜 점에 대해서는 관심 안 갖기를 바라겠죠. 그죠? 다 그래. 다 그래. 사실 다른 사람들이 나 한번 다시 쳐다봐줘. 그래서 막 인스타그램이라든가 뭐 카카오톡 프로필 뭐 이런 데 보면 막 골프 치고 맛있는 데 가고 여행지 가고 이런 거 막 그럴듯하게 막 사진 올리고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예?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예. 막 명품으로 어떻게 어떻게 짝퉁이라도 설령 막 이렇게 갖고 좀 있어 보이게 하고, 이게 다 나 좀 한번 좀 봐줘, 관심 좀 가져줘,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이런 어떤 소유물에 대한 관심도 관심이지만, 아, 나도 다르지 않아. 예? 아차, 나 이거 안경 샀다? 이거? 어, 이 안경 어때요? 오, 이쁘죠? 이쁘잖아. 아, 이쁘다, 좀, 아, 좀 이쁘다고 그래! 이쁘죠? 얼마 줄게? 이천사백팔십 원. 어, 어떻게 십 원짜리 단위까지 나오지? 이천사백팔십 원 줬습니다. 배송료 무료. 어디서 샀냐고? 아, 이거 광고하니까 안 돼. 네. 알리알리. 예. 전 뭐, 아, 그런 말이 있던데. 명품인, 아, 명품인 사람이 안경을 끼면 짝퉁도 명품처럼 보이고, 어, 그저 그런 사람이 그냥 오리지널 명품을 껴도 다 그것도 짝퉁으로 보이고, 고로! 내가 끼니까? 그렇지. 짝퉁처럼 보이죠? 어. 이천사백팔십 원보단 좀 더 돼 보이지? 삼천육백오십 원. 됐다! 됐다고! 아, 사람들이 말이에요. 다 나한테는, 자기 자신한테는 관심을 가져주길 바래. 그런데 사실이잖아요. 사실은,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이건 뭐 대부분이 아니라 난 모두라고 봐. 아, 모든 사람들이 나의 잘난 점에 대해서는 관심 가져주고 한마디씩 해주고 칭찬해주고 그러길 바라지만, 에? 그건 모든 사람이 그래. 근데 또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 개개인은, 아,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별 관심 없어. 별 관심 없어.
솔직히 그렇잖아. 별 관심 없어. 내가 특별히 저 사람을 좋아해서 저 사람의 호감을 좀 가지려고 한다. 뭐 그럴 때는 막 이렇게 관심을 보이죠. 왜? 그 사람이 그거 좋아하니까. 그런데 실제로 대부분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연애할 때 저 여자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그 여자한테 막 관심 보이고 이거 하잖아요. 그죠? 또 뭐 사장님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막 관심 보이고 하잖아. 어, 그건 당연한 거지. 그건 삶의 전략이지. 음, 그런데 그런 사람이 뭐 몇 명이 돼. 뭐 우리가 그 많은 사람한테 뭐 이렇게 잘나게 보이게끔 할 게 뭐, 뭐 그렇게 있어요. 그죠? 그렇게 많진 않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아, 우리 별 관심이 없어. 별 관심이 없다고. 어? 내 맞죠? 예, 관심 없어. 그, 자, 정리를 해볼까요? 아, 우리는 아, 많은 사람들이 나의 잘난 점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져주길 바란다. 아, 그래서 좀 막 뽐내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 그죠? 아, 나 손자 태어났다, 뭐 나 뭐 샀다, 뭐 이렇게 잘난 척 하고 싶잖아. 알아주길 바라잖아. 상대방이. 모든 사람들이 나의 잘난 점에 대해서, 내가 축하받을 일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기를 바래. 어, 그런데 상대방에 대해서는 지가 뭘 하든 별 관심 없어. 어? 관심 없고, 이해관계가 있을 때, 이해관계가 있을 때 상대방이 그거 하는 거를 좋아하니까, 관심 가져주기를 좋아하니까 침 한번 알고 관심 가져주는 척 하는 거지. 야, 너 그거 안경 그거 와 진짜 멋있다, 이렇게 하는 거잖아. 여러분이 내 안경에 왜 관심이 있어? 아, 하나 살라고? 어디서 사는지 알고 싶어서? 그건 말이 된다. 그건 말이 된다. 그런 건 말이 되지만, 파, 이 안경이 뭐 좋다 나쁘다. 아, 그러니까 특별한 목적이 있을 때는 뭐 관심 있죠. 근데 대부분 관심 없어. 그래서, 그래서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참 별거 씨나라 까먹는 소리 해야 되는데, 거기 그 오쌤의 방송을 들으면서 아, 뭐 좋다, 뭐 하다, 고맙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아, 참 신기해. 난 참 신기해요. 참 신기하고, 어, 더 나가서 야, 정말 고마운 분들이다. 그 내가 주제 파악을 잘하니까 속지는 않습니다. 내가 <laughs> 내가 속지는 않아. <laughs> 거기에 또 속아가지고 내가 진짜 훌륭한가? 나 정말 위대한가? 아, 그럼 완전히 아, 바보 되는 거죠. 아, 그런 거지. 하...
그래서, 그래서 얘기인데 있잖아요. 아, 여러분, 아, 우리가 개인적인 차원에서 막 이렇게 멋있는 거 사 입고, 어? 거금 이천사백팔십 원을 주고 안경을 새로 이렇게 막 사서 쓰고, 이게 다 왜 그러는 거야? 상대방으로부터 관심을 갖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야? 잘난 척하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 쉽게 얘기해서 나 이런 거 가져왔다. 이천사백팔십만 원 아니에요. 이천사백팔십 원. 이런 거 가졌다라는 걸 뽐내기 위해서, 자랑하기 위해서 결국은 돈 쓰는 거 아니야. 돈 쓰는 거. 그죠? 이렇게 돈을 썼는데 아무도 안 알아봐 줘봐. 헛돈 쓴 거지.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뭔가 좀 잘난 척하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 남들로부터 이렇게 좀 칭찬받고 싶고 관심 갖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 공부도 하고 그러기 위해서 돈도 벌고 그러기 위해서 생쇼를 하는 거예요, 사실은. 맞잖아. 맞잖아. 그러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음. 아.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고, 상대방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아, 여러분 나중에 저 좋은 일 많이 하고 살고 싶죠? 예? 주변 사람들에게 참 칭찬 듣고 싶고, 주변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고 싶고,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이렇게 좀 사랑받고 싶고, 하여간 주변 사람들을 격려해주고 싶고, 그 자선 사업하고 싶고, 아, 주변을 기쁘게 해주고 싶고, 그, 그렇지 않으세요? 그렇잖아. 하, 여러분 혹시 또 그런 생각 아세요? 난 나중에 돈 많이 벌면, 돈 많이 벌면 내가 주변 사람들한테 정말 좋은 일 많이 하고 살아야지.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걸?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 그거 돈 없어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돈 없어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 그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어, 어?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 그 상대방이 하는 일에 관심을 가져주면 돼. 예. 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져주면 돼. 근데 지나치면 안 돼요. 예, 지나치면 오씨 돼. 예? 상대방이 하는 일에 대해서 관심을 지나치게 가지면 여러분 성과 관계없이 다 오씨가 된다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의 이름은 다 똑같아. 이름이 뭐야? 지랍. 예, 지랍. 그리고 뭐가 돼? 오지랖이 된다고. 어? 여러분 오지랖 오씨는 나만 할 거야. 딴 사람 하면 안 돼. 그래서 오지랖까지 가면 안 되고 그냥 적당히 상대방이 하는 일에 대해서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주고 관심을 가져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상대방이 좋아해. 좋아해. 아, 여러분 생각을 해봐. 내가 이천사백팔십 원을 주고 안경을 샀는데, 어? 오쌤, 그 안경 어디서 샀어요? 진짜 멋있다. 어, 그거 한 칠팔십만 원 줬어요? 한마디 던져봐. 그럼 내가 얼마나 내가, 와, 내가 끼니까 이천사백팔십 원짜리가 칠십만 원짜리가 되는구나. 아싸! 하잖아. 어? 그럼 돈 쓴 보람이 있잖아. 그죠? 예. 제발 거꾸로 하지 말고. 거꾸로가 뭐야? 오쌤, 그 안경 어디서 샀어요? 아유, 오쌤 그 파란색보다 좀 붉은색이 어울리지 않아? 네 거야 안경? 왜 네가 네 맘대로 평가를 해? 내가 파란색이 마음에 들어갖고 그냥 샀으면 그냥 좋다 그러면 안 돼? 그 왜 네 의견을 얘기해? 너 옷이야? 그건 옷지랍도 아니야. 그거 옷지랄이야. 옷지랄. 오다. 절대 그거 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뭘 샀어. 야, 이거 내 새로 샀는데 어때? 그러면 정답은 뭐다? 멋있다. 멋있다. 와, 진짜 잘 어울린다. 그게 정답이야. 네 얘기 하지 마. 너 빨간색 사고 싶으면 너 사. 네 돈으로. 너 없지? 이천사백오십 원, 팔십 원 없어갖고 이런 안경 못 사지? 그래서 그냥, 그냥 이렇게 그냥 못 먹는 거 찔러나 보자. 그냥 패! 하고서 거기다가 그냥 싸지르는 거지? 이치, 오, 지랄아, 이씨. 상대방이 가진 거, 상대방이 뭐 한 거, 상대방이 뭐 한 거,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뭐, 뭐, 뭐 했다, 옷을 샀다, 뭐 차를 뭐 샀다, 뭐를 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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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손자가 태어났다, 뭐를 대해서 얘기를 하면 거기서 평가하지 마. 어? 평가하지 마. 그냥 관심만 가져줘요. 관심만. 응? 거기다가 여러분의 이야기, 여러분의 의견을 거기다가 얘기를 해야 될 이유가 없어. 뭐 너한테는 뭐 파란색이 어울린다, 빨강색이 어울린다, 왜 그걸 샀냐, 비싼데 싼 거 있다. <laughs> 참 지랍도 진짜. 아유, 지랍도 정말. 아유, 정말. 어, 항상 어떻게 하냐면요. 그런 걸 언제 얘기하는 거냐면 상대방이 물어볼 때, 구체적으로 물어볼 때, 예, 구체적으로 야, 빨간 게 잘 어울릴까 파란 게 잘 어울릴까 솔직하게 네 얘기를 좀 해줘. 이렇게 얘기할 때 여러분의 얘기를 살짝 하는 겁니다. 어떻게? 야, 빨간 것도 잘 어울리고 파란 것도 잘 어울려. 내가 볼 땐. 근데 굳이 날 보고 얘기하라면 그냥 파란 게 좀 낫지 않나? 요정 그만큼만 해. 그만큼만 하라고. 거기다 자꾸 이론적으로 돼갖고 뭐 또 또 잘난 척, 뭐 넌 얼굴이 얼굴이 크니까 그 얼굴에는 어? 안경 알이 큰 게 좋고 피부가 조금 뭐 어두우니까 안경, 그만해, 그만해, 어? 그만하라. 니, 니, 니 거 살 때 그렇게 해. 아니 근데 그런 사람 진짜 되게 많다니까. 어? 아니 왜 그렇게 한국에는 그 오씨들이 많아? 어? 왜 대한민국엔 그렇게 오씨들이 많지? 어? 우리 족보를 다시 한번 봐야 돼. 나는 해조씨입니다. 참고로. 어. 해조씨인데 가끔 뭐 나도 뭐 지랍과일 때도 있지. 예, 지랍과일 때도 있지. 아, 이게 명심해야 돼. 예, 그러니까 상대방에 대해서 칭찬할 때는 그냥 단순하게 칭찬하세요. 왜냐면 아, 별 관심 없어. 어? 어? 그냥 자기가 좋아서 산 거고 자기가 좋아서 한 거면 무조건 그냥 좋다고 그러는 거야. 여러분의 의견을 얘기할 필요가 없어. 그리고 자, 앞서서 이제 다시 얘기하면 여러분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자선을 베풀고 좋은 일 많이 하는 제일 쉬운 방법, 돈 갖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상대방이 하는 일에 긍정적으로 관심을 가져주는 거. 어? 관심을 가져주는 거. 그럼 좋아해. 예? 좋아해. 근데 관심을 어디까지? 절대 오지랖까지 안 가게 적정한 선으로 항상 칭찬, 칭찬. 예. 거기까지만 하는 겁니다. 거기까지만. 내 의견을 구체적으로 쓸데없는 의견 넣지 말고, 예? 딱 거기까지. 그러면 최고야. 예. 그게 참 그게 쉬우면서도 어렵고 어려우면서도 쉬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저 단체 톡방 있잖아요. 단체 톡방. 예. 단체 톡방에 여러분 저 어떤 사람이 글을 이렇게 딱 올리면 거기다가 댓글 잘 씁니까? 아니면 눈팅만 합니까? 예. 어, 눈팅보다는 단체 톡방에 어떤 사람이 글을 올리면 거기다가 꼭 답톡을 쓰세요. 예. 어떤 사람은 글을 쓴 거잖아. 그럼 그 글을 쓸 때는 야, 좀 읽어줘, 관심 좀 가져줘. 그러니까 글 쓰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거잖아. 근데 글을 썼는데 아무도 거기에 반응을 안 보여. 그럼 뻘쭘하잖아. 어? 뻘쭘하잖아. 그거 좋아하겠어요? 그러니까 글을 쓸 때는 항상 거기에다가 답톡을, 응원의 메시지. 아, 그런 얘기가 있었구나 라든가, 야, 넌 정말 어디서 그런 좋은 그 정보를 얻었니? 라든가 뭔가 반응을 보이라고. 어? 그러면 그 글을 올린 사람이 기분 좋아하잖아요. 고마워하고 즐거워하잖아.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저 사람이 이렇게 반응을 보여주는구나, 관심을 보여주는구나. 또 어떤 사람이 뭐 친구하고 또는 뭐 와이프하고 어디 해외여행을 갔고 어딜 갔어. 사진 하나 올려줘. 예? 솔직히 얘기해서 그 사진을 보는 사람은 일도 관심이 없어. 왜? 남이잖아. 내가 여행 가고 내가 골프 치러 가고 내가 멋있는 거 할 때는 난 자랑하고 싶어. 나는. 그죠? 누구나 그래. 나는 자랑하고 싶잖아. 다른 사람들이 그런 거 하는 거 일도 관심 없어, 솔직히. 내가 틀려? 일도 관심 없어. 근데 거기다가 야, 일도 관심 없다 이런 거 쓰면 안 되고 <laughs> 어떻게 해야 돼? 멋있다. 너 정말 멋있다. 야, 넌 정말 와이프를 사랑하는구나. 야, 그렇게 너 부부가 그 나이에 여행 다니는 거 쉽지 않은데 역시 내가 생각해는 너가 맞아. 정말 멋있다. 맛있는 음식점을 갔다. 야, 진짜 맛있겠다 그거. 어? 어디 음식점이야? 나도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적극적인 반응을 보여줘야 된다고. 그러면 어떻게 상대방이 아싸 가오리 한다니까. 어? 이거는요, 누구나 그래. 딱 그렇게 상대방의 반응을 보이면, 하, 역시 내가 한수 위지 내지는 야, 내가 돈 쓴 보람이 있구나. 아, 누구나 다 그런다니까. 여러분도 지금 그러잖아. 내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 막 이렇게 맨날 아침에 와갖고 시부렁 시부렁 뭐 이러고 있는데, 거기다가 여러분이 뭐, 와, 족장님, 오쌤 정말 뭐 훌륭한 인생의 지침이십니다. 뭐 오쌤 때문에 내가 밝아졌습니다. 오쌤이 어쩌고저쩌고 하면 내 속으로 하, 진짜 그럴까? 아니야. 요거는 저 사람이 아마 저거 쓸 때는 입에다가 침 바르고 썼을 거야. 그거 그렇게 짐작을 하지만 그거 알면서도 나쁘지 않아. 알면서도 하, 내가 그러면 좀, 좀 훌륭한 사람인가? 내가 뭔가 좀 좋은 일 하나? 그리고 옆에 있으면 밥 한 끼 사주고 싶다니까요. 진짜야. 옆에 있으면 아, 좀 뭐, 뭐라도 하나 제가 정말 커피라도 한 잔 사고 싶고 그래, 마음이. 예, 마음이 그래. 근데 이제 그런 사람도 있죠, 가끔. 아유, 대도 않는 얘기로 쓸데없는 얘기 정말 어지간히 짓거려 실망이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찍! 찍 갈기고 가는 사람. <laughs> 그러면은 내가 삭제 처리를 쫙 하긴 하지만 기분 나빠. 아, 그러잖아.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그 사람의 사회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예? 진리는 뭐다? 진리는 우리는 다른 사람이 하는 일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다. 이게 진리야. 이게 정답이야. 다른 사람이 하는 일에 관심이 있을 때는 이해관계가 있을 때만 관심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와, 오쌤 그 안경 멋있어요. 어디서 샀어요? 이렇게 이야기할 때 대부분은 그냥 빈말로 하는 말이다. 대부분의 경우는 빈말로 하는 말이고, 어떤 사람은 그게 진짜 하는 얘기냐? 이 안경을 사고 싶어하는 사람, 이 안경에 관심이 진짜 있어서 자기도 이천사백팔십 원을 주고 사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와, 옷 그 안경 멋있어, 어디서 샀어요? 그 말이 진실이지만 대부분의 사람에게는 그냥 헛소리요. 어? 일도 관심 없어. 그냥 그냥 하는 소리야. 그냥 어? 그냥 하는 소리야. 아, 대부분의 사람에게는. 그러나 당사자인 사람, 예, 이렇게 멋있는 이천사백팔십 원짜리 안경을 가지고 있는 나에게 누군가가 그거 멋있어요, 명품 같아요, 이렇게 막 헛소리를 하면 나는 기분이 좋아져. 아, 기분이 좋아져. 예, 그런 거에 그런 거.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이야기를 하던 간에, 무엇을 입건 간에, 이렇게 어떤 사람 보면 옷도 막 희한한 거 입고 다니는 사람 있잖아요. 어? 거기다가 왜 내 얘기를 하냐고. 야, 너는 그 많고 많은 옷 중에 왜 그런 걸 입고 다니냐. 그런 사람 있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있지. 참. 아, 내가 물어봤냐고? 에? 그 사람은 그런 옷이 좋으니까 그런 옷을 입은 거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을 얘기하면 안 됩니다. 항상 어떻게, 야, 야, 옷 멋있다. 아, 진짜. 와, 정말 특이하다. 역시 넌 매, 그게 너의 매력이야. 그 다른 사람 그런 거 못 입어. 너는 그런 능력이 있어. 뭐 볼 줄 아네. 한마디 해줘. 해줘. 아, 그 돈 드는 거 아닌데. 해주라고. 그게 사는 요령이에요. 어, 좀 적극적으로 그렇게 살으라고. 어, 그러니까 여러분 주변 사람한테 막 밥 사주고 술 사주고 커피 사주고 옷 사주고 그렇게 살고 싶죠, 여러분도. 아, 그럼 좋잖아. 기왕이면 그런 능력이 있으면 좋잖아. 그거는 다 돈이 드는 거잖아. 돈 안 들이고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거, 예? 카톡방에 답톡 다는 겁니다. 답톡 다는 거. 그냥 관심을 보여줘. 멋있다, 잘한다, 꿍짝꿍짝 해주라고. 그게 예의예요, 예의. 예. 근데 보면 이렇게 그렇더라. 저는요, 진짜 저 답톡 잘 답니다. 저는 모든 단톡방에 내가 아, 많은 단톡방에 참여하진 않지만 어, 제가 참여하고 있는 단톡방에는 어지간하면은 저는 꼭 톡, 그 답톡을 답니다. 왜냐면 그 글 쓴 사람이 뻘쭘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 그리고 그렇게 하는데, 아, 뭐 여러 나름대로 이유가 있겠죠. 뭐 전 잘못됐다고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 뭐 누가 잘못된 거야. 뭐 그 사람 뭐 자기 자유인데. 근데 기왕이면, 근데 이런 사람 있지.
어, 다른 사람한테는 관심을 안 보여. 그리고 자기 거는 띵 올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쓴 글이나 자기가 올린 거에 대해서는 많은 관심을 가져주기를 바래. 그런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은 그런 심리적 요소를 갖고 있어요. 자, 그랬잖아. 내가 하는 일에는 관심을 가져주길 바라고 우리는 타인의 일에는 일도 관심이 없다. 이게 인간의 본성이에요. 그런데 내가 하는 일에도 관심을 가져주기를 바란다면 반드시 나도 다른 사람이 하는 일에 관심을 가져야지. 더 훌륭한 사람은 내가 다른 사람이 하는 일에 관심을 백을 보이고 그 대신 그 대가로 내가 하는 일에 관심을 이십만 보여다오. 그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양심이 있는 사람이야. 거꾸로 되면 안 되지. 내가 타인에는 관심을 이십도 제대로 안 보이면서 내가 하는 일에는 많은 사람들이 백 퍼센트의 관심을 보여주기를 바라는 경우도 있지요. 예. 근데 그게, 어, 다른 걸로 내가 줄 수 있는 뭐 권력을 가지고 있다거나 뭐, 뭐 뭔가가 그만큼의 파워를 갖고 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관심이 없어도 관심이 있는 척이라도 해주지. 예? 척이라, 이 척이에요, 척. 관심 있는 척이라도 해준다고. 예를 들어서 회사 단체 톡방에 회사 사장이, 아, 여러분 이제 즐거운 한 주가 시작이 됩니다. 아, 내가, 아, 이번 주에 우리 딸이, 아, 딸이 이번 주에 손주를 낳았어요. 거기다가 그렇게 쓰는 사장도 참 모자라는 사장이지. 만약에 그렇다고 칩시다. 그러면 거기 직원들이 전부 다 사장님 축하해요. 그래 난리가 날 겁니다. 예. 근데 아무도 관심 없어. 아무도 관심 없는데 관심 있는 척 하는 거지. 왜? 이해관계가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죠? 예, 그런 거야. 그러니까 진짜 멋있는 사장이라면은, 아, 나에 대해서 관심 그렇게 가져주기를 그렇게 뭐 바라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낱낱이 조직원들에 대해서 작은 일에 대해서 작은 것에도 관심을 가져주는 거, 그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지. 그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에요. 예. 근데 가끔 보면 어, 다른 사람이 막 올린 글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일도 관심이 없다가 엉뚱하게 엉뚱하게 예에서 어떤 사람이 부산에 가서 사진을 찍어갖고 올렸는데 거기에는 아무런 관심도 없고 이렇게 하다가 자기 글을 딱 올리면서 성시경 오늘 서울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글을 딱 단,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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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다거나 뭐 이런 거. 그런 거 타인에는 관심이 없으면서 자기에게만 관심을 가져주기를 원하는 사람도 있다고. 어? 사회성 빵점. 음, 뿐만 아니라 잘 못 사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
하, 오늘 왜 배가 고프지? 자, 오늘의 결론은 두 개예요. 일단은 저는 여러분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별 얘기 아닌데도 열심히 관심 가져주셔서 고맙고, 아, 또 우리가 지혜롭게 사는 거는 꼭 돈만 갖고 사는 거 아니에요. 돈 없이도 얼마든지 우리는 주변 사람들한테 큰 기쁨을 줄 수 있다. 그리고 우리는 속으면 안 돼. 다른 사람은 어, 남들한테 별 관심 없어. 어, 그리고 그 남들한테 관심 있는 사람은 이해관계가 있거나 특별한 어떤 그런 경우에만 관심을 갖고 있는 거지 실제로는 관심 없어. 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나한테 관심 가져줄 거라는 거 기대 안 하는 게 좋고, 그리고 모든 사람은 자기가 하는 일에 관심을 가져주길 바래. 그러니까 우리는 관심을 가져 있는 척, 관심을 가진 척하고 관심을 가져주면 좋아. 그럼 그 사람 나를 좋아한다고. 예? 예. 그리고 어떤 사람이 이거 어때? 라고 자랑할 때 내 의견을 얘기하지 말 것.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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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가위바위보, 어, 어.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